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EPD의 픽, 픽, 픽.
문학을 좋아하시는 경불진 애청자분들이라면 영국 시인 T.S. 엘리엇, 이 이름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워낙 유명하잖아요. 특히 이 시 제목은 모르더라도 이 한 문구는 다들 아실 겁니다. 황무지란 시에 실린 내용인데요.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이 문구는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근데 엘리엇이 왜 4월을 가장 잔인한 달이라고 했을까요? 영국도 4월에는 봄이 오는 아주 화창한 계절인데요. 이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가장 그럴싸한 거 바로 요거더라고요. 이 T.S. 엘리엇이 이 시를 지을 때쯤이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얼마 안 됐을 때라고 합니다. 근데 엘리엇이 이 폐허로 변한 유럽을 보면서 여기서 엄청난 절망감과 무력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 제목도 황무지 아닙니까?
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런 절망감과 무력감을 유럽, 영국 여기가 아니라요, 대한민국에서도 맛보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2024년 4월, 특히 경제적인 면에서 가장 잔인한 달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쏟아지고 있어요.
왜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볼까 합니다. 4월 위기설. 몇 년 전부터 계속 위기설, 몇 월 위기설, 몇 월 위기설 이런 얘기가 돌았고 경불진에서도 몇 차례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 이번 4월 위기설은 기존의 위기설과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정부에서는 예전에도 그랬는데 그거 다 지나가지 않았느냐, 말도 안 되는 헛소리다 라고 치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경제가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요거까지 인정하더라고요. 아무튼 4월 위기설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진 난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어려움은 위기지 왜 몰라요?
아무튼 그렇게 얘기하고요. 다행스럽게도 정부의 이런 태도가 맞으면 진짜 이게 그냥 헛소문이면 좋겠지만 지금 상황 보면 아닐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요.
게다가 위기설 얘기했었을 때 과거에도 그냥 지나가지 않았냐 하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도 과거에 실제로 위기설이 위기가 됐던 경험도 있거든요. 뭐냐면 별 문제 없다, 안심하라 이런 말만 믿었다가 우리나라가 IMF 금융위기 맞지 않았습니까?
네.
샴페인까지 터뜨렸는데 이런 악몽이 다시 되살아나는 이유, 짐작들은 다들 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각종 경제지표 정말 이렇게 나쁠 수 있어 할 정도로 나쁘잖아요. 대표적으로 설이 지나면 잡힌다던 물가, 이거 보신 분들 다들 깜놀하셨을 거예요. 이게 물가가요, 다시 뛰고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를 보면 지난해 4분기 소비자 물가가요, 전국 17개 시도에서 모두 올랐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얼마냐? 전년 동분기 대비 3.4%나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 수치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지난해 1분기에 4.6, 상당히 높았잖아요. 하지만 지난해 2분기와 3분기에는 3.3, 3.1로 크게 하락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자신감 가지고 물가 잡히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4분기가 되니까 다시 3.4, 다시 올라가 버렸어. 그 이유는 다들 아실 거예요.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했듯이 사과 한 개가 지금 10,000원, 이게 떨어지질 않고 있잖아요. 이 농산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 지난해 4분기 이 농산물 가격 상승률이요, 무려 15%예요. 15%. 여기에 정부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공공서비스 물가 있죠. 이것도 1년 전보다 2.2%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중에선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정부가 아예 물가 잡는 거 포기한 거 아니냐, 이런 하소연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그래도 총선을 앞두고 어느 정도 막고 있는데도 지금 2.2%잖아요.
네.
이 총선만 끝나면 전기요금, 가스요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교통요금 줄줄이 인상을 앞두고 있거든요. 조만간 살인적인 물가에 빠질 것이다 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총선이 끝나면 지옥이겠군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물가가 오르면 그나마 수출이라도 잘 되면 그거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겠죠. 하지만 수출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내수도 폭망 수준이에요. 이거 수치 입 아프니까 다시 얘기 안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현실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지금 동네에 있는 이 가게들 가보세요. 문 닫은 곳들 너무 많죠. 자영업자들 파산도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더 얘기하면 머리 아프니까 이쯤 하고요. 근데 정말 심각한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게 금융권에서 들려오고 있더라고요.
뭔 얘기냐면요. 주요 금융사가 사실상 포기한 대출, 이 사실상 포기한 요 얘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아무튼 그 대출이 2조 원에 육박한데요. 우리나라 4대 금융의 이 사실상 포기한 대출, 이걸 추정 손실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2022년 말 1조 3,200억 원대에서 지난해 말에는 1조 9,600억 원대, 1년 사이에 무려 6천억 원이나 늘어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금융사는 자산 건전성을 보통 5단계로 분류하거든요. 정상, 정상은 당연히 정상이겠죠. 그리고 요주의, 고정, 회수 의문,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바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추정 손실, 이렇게 분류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고정 이하, 그러니까 고정부터 회수 의문, 추정 손실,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부실 채권에 속한다고 합니다. 근데 추정 손실이 가장 낮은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부실 채권인데 회수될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는 거예요. 회수가 안 될 것이 거의 확실하니까 손실 처리가 불가피한 대출이 바로 추정 손실로 잡힌다는 거죠.
예, 속된 말로 떼인 돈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앞서 얘기처럼 1년 만에 50% 가까이 증가해서 역대 최대치. 금융사별로 보더라도요. KB금융, 와, 여기 난리 났어요. 전년 대비 85%나 추정 손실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가장 가파른 증가율을 기록했고요. 신한금융도 7,500억 원이 넘어요. 규모가 가장 크고요. 하나금융도 46%가 늘어나서 3,300억 원이 넘는다고 하고요. 우리금융도 60%가 증가해서 4,700억 원. 아니, 왜 이렇게 늘어났을까? 금융사별로 사연은 다 있대요. 이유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죠. 하지만 공통점은 있죠. 이 경기 둔화 속에 고금리가 장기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대출자들이 돈을 못 갖고 있는 거예요. 상환 능력이 악화됐다는 거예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자 부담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빚을 제때 갚지 못하고 있고 연체가 반복되고 결국 배째라, 나 더 이상 못해. 대출자들이 나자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은행도 이 대출자들 더 털어내봤자 받아내기 힘들다 라고 판단하고 앞서 얘기처럼 추정 손실로 잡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포기했다는 거죠.
아이, 그래도 설마 은행인데 전문가를 고용해서라도 절반 정도는 받아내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권 추심기관 이게 말이 그럴싸한데 다들 아시잖아요. <laughs> 협박 전화해가지고 돈 받아내는 사람들.
예.
그런 기관에 헐값으로 이런 부실 채권 매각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요, 앞서 언급했던 추정 손실은 이런 채권 추심기관에서도 나 이거 못 받아 사는 걸 거부하는 그런 손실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한마디로 채권 추심 업체에서도 포기한 돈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추정 손실은 원금 100% 손실, 이걸 의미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돈이 2조 원에 육박한다. 지난해 4분기에 2조 원이면 지금은 얼마일까? 늘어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미 은행들 자기들이 더 잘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손을 쓰긴 했어요. 왜냐? 지난해 대손 충당금을 1년 전보다 70% 넘게 늘렸거든요. 9조 원 가까이 쌓아놨어요. 이 추정 손실이 2조 원에 육박하니까 9조 원으로 이걸 어떻게든 막아보겠다라고 쌓아놓고 올해 들어서도 리스크 관리에 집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취약차주에 대한 조기 신용평가, 빨리 돈 회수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부실기업 대출 정리, 이것도 서둘렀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수단 총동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경제가 워낙 나쁘니 갈수록 배째라고 나 자빠지는 대출자들 늘어나고 있으니 이걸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금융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심각한 게 있어요. 대형 건설사들의 부채 비율이 위험 수치에 다다랐다라는 이야기 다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부동산 부실 위기 이것도 겹치고 있다라는 얘기 다들 아실 텐데 어제 또 관련된 자료가 공개됐어요. 이 양정숙 위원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 이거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여기 놀랍습니다. 지난해 종합건설 시공능력 순위 1위에서 50위, 최상위권들 아닙니까? 이 상위권 건설사들 중에서 부채 비율이 200% 이상인 건설사 몇 개나 될까? 아이고, 200% 이상이면, 부채가 200% 이상이면 이거 위험하잖아요. 중위권 건설사가 아니라 상위권 건설사니까 많아야 한두 곳이겠거니 생각했는데요. 지금 14곳으로 확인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유동부채 비율이 70% 이상, 이렇게 위험한 건설사는 무려 28곳. 다들 아시다시피 태영건설 있잖아요. 이 기업 워크아웃 이게 들어가네 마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다가 들어가는 척 했는데 이게 들어갈 수 있는지 지금 의심스러운 이 태영건설의 부채 비율이 257.9%였거든요. 그리고 유동부채 비율이 68.7%였는데 이렇게 위기였어요. 근데 이것에 거의 근접하는, 이걸 넘는 건설사가 이렇게나 많다는 겁니다.
이게 뭔 얘기냐? 시공능력 최상위 그룹의 건설사들도 자칫 태영건설처럼 또 다른 부도 위기에 빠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특히 와, 이게 200%를 넘어 부채 비율이 400%. 이건 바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비율이잖아요. 이 400% 이상인 종합건설사도 두 곳이나 된대요.
아, 한 곳은 알 것 같아요. 신세계 아닙니까?
맞습니다. 놀랍게도 가장 높은 곳 정용진 회장이 이끌고 있다는 신세계건설. 신세계건설 부채 비율이 지난해 초만 해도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왜냐? PF 리스크, 이거를 회계에 반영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PF 리스크가 점점 확산된다 얘기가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회계상으로 속속 반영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말 기준으로 신세계건설의 부채 비율이 얼마인 줄 아세요? 400%도 아니고요. 무려 954%.
와우.
아니 400% 이상이더라도 이게 당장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데 900%가 넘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다만 지난해 14일 이 신세계 그룹이 이사회를 열고요. 이 레저 사업을 1,800억 원대에 조선호텔 앤 리조트에 매각하기로 의결했대요. 그래서 이 돈이 들어오면서 부채 비율이 그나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줄어든 것도 400%대. 아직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 이후 뭐 다들 아시다시피 신세계건설 이게 이마트나 이런 거 짓다가 그게 잘 안 되니까 이 주택건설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했잖아요. 특히 이 대구가 핫하다고 대구 지역에 대량으로 주택건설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이 대구 지역 분양률 지금 20% 미만이잖아요. 상황인 반전은 매우 힘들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용진 회장 신입사원을 만나서 뭔 얘기를 했나요? 이 자기 분야의 덕후가 되래요.
네.
아니 부동산 경기 변화를 제대로 읽지 못해서 그룹 전체의 위기감이 돌고 있는데 그런 위기감에 대한 언급은 없고 자기 분야의 덕후가 되래요.
그러면서 자기 SNS에 맨날 flex한 사진 올리고 있잖아요.
신세계건설 이외에도 여러 건설사들의 이름이 지금 오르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다 공개하면 이게 진짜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 이름 공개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양정숙 위원도 이름 공개는 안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회사의 이름이 올라가는지는 아마 조금만 찾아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일명 찌라시라고 하죠. 이 찌라시에는 이런 얘기까지 나돌고 있어요. 국내 21개 건설사가 오는 4월에 법정관리 신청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법정관리 신청 리스트의 이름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음.
21개나요.
이 4월 위기설이 건설에서 시작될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물론 이게 찌라시이기 때문에 믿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장 분위기는 엄청 흉하다는 겁니다. 특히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아니, 건설사들 이름 보세요. 롯데 들어가 있죠? GS 들어가 있죠? 삼성 들어가 있죠? 재벌사 중에 건설사를 갖고 있지 않은 곳, 이게 우리가 찾기가 힘들 정도예요. 근데 이런 건설사들이 위험해지게 되면 우리나라 재벌 전체가 지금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재벌 전체가 긴장 상태예요. 특히 이거를 직접적으로 나타내주는 지표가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이 자기 건설사들이겠죠. 이 건설사들의 채무 보증을 얼마나 섰느냐, 이거를 다 따져봤더니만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250조. 이게 우리나라 재벌들 관련된 건설사들 다 합친 거긴 하지만 이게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250조.
네.
아무리 난다 긴다 하는 재벌들이라도 불안하지 않을까요? 문제는요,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총선 승리에 목을 메고 있어요. 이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민생토론회라는 이름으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죠. 그래서 투자 유치해주겠다, 사업 추진해주겠다, 곳곳에서 별의별 약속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린벨트까지 다 풀어주겠대요. 근데 이런 약속한 것만 다 따져봤더니 그 금액 무려 831조 원. 아니, 올해 우리나라 정부 예산안이 656조 원인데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약속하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퍼준다고 하는데 희한하게 경제는 살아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 이 엉뚱한 곳에 퍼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당장 서민들은 물가 때문에 신음하고 있는데 대기업 부자 감세, 이 SOC 건설만 하겠다고 하니 이 상황에서 국가의 미래가 달린 R&D 예산 팍팍 깎았죠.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공공임대 예산 이것도 깎아버렸죠. 여기에 1년 전 레고랜드 사태가 벌어졌을 때 부실 건설사들을 이 피토하는 심정으로 정리했었으면 지금같이 PF발 위기가 커지지 않았을 텐데 이거 그대로 묵혀놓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위기가 1년 뒤에 다시 커지고 있으니 이 금융사들을 압박해서 태영건설의 부도를 막으려고 지금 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또 재미난 것은요. 왜 금융권만 압박하고 있을까요? 정부가 직접 돈을 풀어주면 될 텐데.
돈이 없거든요.
맞습니다. 돈이 없어요. 실제로 이게 수치로도 나타났어요. 태영건설 사태가 막 불거져서 경불진에서도 이거 위험하다라고 했었을 때 정부가 바로 요 얘기를 했거든요. 이 부실 건설사들 PF 대출 보증을 늘려주겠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렇게 약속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이 PF 대출 보증 이 목표치에 얼마 정도 해줬는지 아세요? 지금 통계가요. 겨우 26%. 목표의 26%만 해줬어요.
네.
한마디로 뻥카만 날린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금융권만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은행권이 난리가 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자칫 우리도 위험해지지 않을까? 그러니 건설사들 끼고 있는 재벌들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고요. 이 건설사들 무너지면 이 그룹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는데요. 결국 정부가 위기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한마디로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도 못 막는 그런 지경에 이젠 다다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위기가 도미노로 현실화가 된다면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는 그런 지옥 아닌 지옥을 맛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부동산 가격 하락하는 거 지금 너무나 높으니까 하락하는 거 이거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죠. 하지만 이게 하락하는 것과 급락하는 것은 내기가 다르잖아요.
네.
경제가 붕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권, 대기업 여기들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마치 IMF 때처럼요. 누구나 알만한 회사들이 픽픽 쓰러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회사들이 쓰러지게 되면 우리 일자리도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4월 총선 투표 잘해야 됩니다. IMF 위기 때마다 여러 가지 경제 위기 때마다 우리 경제를 구원했던 곳이 어딘지는 아마 얘기 안 드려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